자, 지금부터 우리 오늘 배웠던 내용 한번 우리 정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일 정리 노트. 자, 1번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에 따른 공익사업과 관련하여, 그쵸 여러분? 공익사업과 관련된 뭐가 나왔죠 여러분? 지지가 나왔죠 여러분? 그래서 지하 또는 공중에 설정된 권리를 포함해서 이걸 설정하거나 대여함으로써 발생한 소득은 부동산 임대사업소득이다. 근데 아니죠 여러분. 공익사업과 관련됐으면 부동산 임대사업소득이 아니라 뭐죠 여러분? 기타 소득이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1번은 틀린 말이죠. 그래서 항상 지상권과 지역권이 나오면 뭐 확인하셔야 되죠? 공익사업과 관련 있어 없어. 그래서 관련이 있어 그러면 이때는 공기, 기타 소득이 관련 없어 그때 사업소득으로 한다는 거 꼭 좀 정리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1번은 틀린 말이죠. 2번 기준시가가 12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 우리는 이거 무슨 주택이죠 여러분? 고가주택이라는 거죠 여러분. 자, 그런데 이거를 한 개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자의 주택임대소득, 즉 1주택 소유의 주택임대소득은 뭐죠 여러분? 비과세가 되는 거죠. 비과세인데 그것이 무슨 주택이면 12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은 우리 무슨 주택이고? 고가주택이고, 고가주택이기 때문에 비과세를 적용한다, 적용하지 않는다, 적용하지 않는 거죠. 따라서 소득세를 과세한다가 옳은 표현이 되는 거죠. 과세하지 아니한다가 아니라 과세한다로 고쳐야 되는 거죠. 그래서 2번도 역시 틀린 말이 되는 걸 뭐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3번. 해당 과세기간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총수익금의 합계가 얼마냐면, 자, 1년 동안에 벌어들인 금액이 2천만 원 이하이다라고 했죠, 여러분. 그때 주택임대소득은 종합과세와 14% 분리과세 중 하나를 선택하여야 한다. 예, 할 수 있다, 없다? 할 수 있다. 맞는 말로 해석하셔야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예, 소규모 주택임대소득일 때는 14% 분리과세를 하되 예외적으로 요 14%가 종합과세일 때 이 6%보다 더 높을 때는 이때는 뭘 선택할 수 있다 여러분? 종합과세를 선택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예, 그래서 뭐 3번은 우리 맞는 말로 해도 큰 무리는 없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4번 주택을 대여한 거죠. 그리고 뭘 받았죠 여러분? 보증금을 받았죠. 그래서 보증금이나 항상 전세금이 나오면 이때 이 전세금과 보증금은 과세 대상 소득이다 아니다? 아니다라고 했죠. 그런데 이때에 이 경우에 항상 전세금과 보증금이 나오면 무슨 말이 떠올라야 되고 여러분? 간주 임대료가 떠올라야 되는 거고, 그렇죠 여러분? 그러면 주택일 때는 간주임대료 과세로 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라고 했죠 여러분. 다만 예외적으로 3주택 이상을 소유하면서 이때 보증금 합계기 3억 원을 모으면 초과죠. 3, 3으로 꼭 기억하라고 했죠 여러분. 3주택 이상 소유 3억 원 초과하면 이때는 예외적으로 주택이라더라도 간주임대료 계산한다 안 한다? 한다라는 걸 꼭 좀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주택에 대한 간주임대료 과세 조건. 그러나 주택이 아니라 토지나 건축물일 때는 무조건 과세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아마 우리 부동산 임대사업소득인 것 같고요. 6번부터 이제 우리 양도소득세를 좀 넘어갑시다. 자, 양도소득세 과세 여부를 판단할 때에 뭐가 나왔죠, 여러분? 부동산 임차권이 나왔죠. 자, 부동산 임차권이 나오면 얘는 반드시 뭘 확인하라, 여러분? 등기 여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라고 했죠. 그래서 등기가 됐을 때는 그때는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이지만 등기를 하지 아니한 미등기된 부동산 임차권일 때는 양도세를 과세를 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라고 했었죠, 여러분. 예, 그래서 바로 요 5번은 틀린 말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부동산 임차권이 나오면 뭐 확인하라고요? 등기 여부 확인하셔야 됩니다. 라고 했었죠. 이런 쉬운 것도 시험에 나와요, 여러분. 어려운 규정도 있지만 쉬운 규정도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우리 뭐 나왔죠, 여러분? 영업권 나왔죠, 영업권. 그러면 영업권은 사업에 사용하는 부동산이나 부동산에 관한 권리와 분리인지 함께인지 이걸 반드시 구분하셔야 됩니다라고 했죠, 여러분. 그래서 사업용 부동산 등과 함께 양도했다. 그러면 이때는 부동산의 양도도 일어났기 때문에 어차피 양도소득세가 과세가 되니까 그에 대해서 구분해서 발생하는 뭐도 여러분 영업권도 양도소득세를 과세를 하는 거죠. 근데 부동산과 뭐야 여러분? 분리하여 양도했다. 분리하여 양도했다. 그럼 부동산 양도는 일어났어 안 일어났어? 안 일어나고 그냥 뭐만 영업권만 단순한 영업권만의 양도가 일어나면 이때는 양도소득세로 과세하는 것이 아니라 종합소득세로 과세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양도소득세가 아니라 뭐죠 여러분? 종합소득세가 과세가 되는 거니까 틀린 말이 되는 걸 여러분은 어렵지 않게 확인하실 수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7번 가죠. 부동산과 역시 함께 양도하는 이축권이죠, 여러분. 이축권. 그래서 이축권이 나오면 역시 영업권과 똑같이 부동산과 함께 양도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부동산과 함께 양도한 이축권은 양도세 과세 대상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때 그 이축권의 가액을 감정평가업자가 감정한 가액으로 뭐하여 구분하여 신고를 했다. 그럼 그때는 양도소득세가 아니라 뭘로 과세가 되는 거죠, 여러분? 종합소득세로 과세가 돼야 되는 거죠, 여러분. 예, 그래서 바로 7번은 틀린 말이 되는 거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8번 양도란 자산에 대한 등기 등록 등은 관계 이씨 없이 매매, 교환, 보증, 현물 출자, 부담부 증여, 대물변제, 공매, 수용등으로 인하여 그 자산이 뭐죠, 여러분? 유상으로 어떻게 되는 거죠, 여러분? 사실상 이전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네, 그래서 8번은 맞는 말이죠. 자, 9번. 예. 배우자나 직계 준비수권의 부담부 증여죠. 자, 부담부 증여가 나왔는데 누구죠, 여러분? 왼수지간이죠. 자, 왼수지간일 때는 우리 세법은 정상적인 거래를 인정한다, 안 한다? 안 한다라는 걸 꼭 해두셔야죠. 그래서 부담부 증여일 때 채무액에 상당하는 부분은 그 자산이 뭐죠, 여러분? 유상양도가 된 거라고 보는 거죠, 여러분. 예, 그렇기 때문에 증여자에게 양도소득세를 과세를 하는 것이 이게 원칙인 거죠. 이게 원칙인 거죠, 여러분. 이게 원칙.
근데 앞에 무슨 말이 나왔지만 왼수란 말이 나왔잖아요. 왼수. 그래서 왼수 기간이 때는 이때는 예외를 적용해야 되는 거죠. 예외. 그래서 이때는 바로 전액 우리 증여를 추정하기 때문에 뭘로 때려야 되면 증여세로 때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증여자에게 양도소득세로 과세가 되는 것이 아니라 수증자에게 뭘로 여러분 증여세로 과세가 되는 거기 때문에 9번은 틀린 말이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10번 도시개발법이나 그 밖의 법률에 따른 자 환기 처분으로 인한 지목이나 지번의 변경이 일어났거나 또는 보류제 충당이 일어나면 이때는 소득세법상 양도를 본다 안 본다? 안 본다라고 했죠, 여러분. 예, 그래서 10번은 맞는 말이 된다는 거 뭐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을 거라 믿고요. 그래서 오늘 매일 정리 노트 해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